안녕하세요. 돈요정 밍키언니입니다. 오늘은 4월 달에 국내 최고 절약 요정을 꿈꾸는 밍키언니가 어디다 돈을 썼고 어디다 돈을 불렸는지에 관한 가계부 영상입니다. 4월 1일에는 우리 다 같이 참여했던 원큐마켓에서 이렇게 간편식을 많이 줍줍했고요. 그래서 요게 구매는 0원 했고, 베이비본즈에서 장조림 구매 잘 하셨죠? 그거까지 와서 집에서 집밥을 꽤 오랫동안 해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놀자 스타벅스 쿠폰, 야놀자 포인트 좀 쓰고 해가지고 그거 구매한 게 6,300원 정도 지출이 발생했고요. 또 포리얼님을 만나느냐고 제가 뷰티 포인트 쓰고, 그리고 오설록에서 그 선물 세트를 샀어요. 그래서 그거 드리느냐고 지출이 2,255원이 발생했습니다. 뷰티 포인트는 절약액으로 제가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머지 포인트 10만원을 3,700원 주고 사서, 이거는 그냥 현금 안 되는 포인트 제가 출석 체크한 거 가지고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모아놨던 거 9만 몇천 점 하고 제 돈 3,700원 해가지고 10만원 머지 포인트를 사서 친구 만나서 돈돈 못 사람 만나서 매드포 관리라든지 등등 가가지고 잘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호호양님 책 구매하느라고 5,600원 지출을 발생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예스24 같은 경우는 매주 주말마다 상품권을 받고 하는 이벤트들이 종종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저렴하게 책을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읽고 있는데 너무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그 빵, 브레디크 빵 구매하면 라면 한 봉지 주는 거 있었죠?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브레디크는 머지 포인트로 결제했기 때문에 머지 포인트는 이미 지출 처리를 해서 빵 구매 득템만 잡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4월 1일 지출 내역이었고요. 4월 2일, 4월 3일, 4월 4일, 4월 5일은 깔끔하게 그냥 무지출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4월 6일에는 햇반이라고 해서 100원 딜 같은 거 있었거든요. 두 개 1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무료 배송. 그래서 그거 두 개 아이디 해가지고 총 200원에 그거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엔젤리너스 가가지고 3,100원 제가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기프티콘 쓴 거, 그래서 그거 판 비용이 3,100원 정도여서 그냥 3,100원 지출로 잡았고요. 그다음에 뭐 제가 그 방송국 가가지고 촬영할 때 주차 비용이 항상 발생해서 주차 비용 6,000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와이드 앱에서 적립금 받은 거 5,000원 가지고 고로케를 샀어요. 그래서 그거 고로케 집에서 튀겨 먹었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다 먹었는데 와이드 50% payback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 그거 해서 payback 들어오면 또 구매해서 먹을 겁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삼성카드에서 빵 구매 시 뭐 이런 이벤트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구매해서 뭐 950원 삼성카드로 결제한 거 잡았고요. 그다음에 더팝 출석 체크해서 룰렛 5,000점 나와가지고 그거는 지출은 0원이었고요. 득템 5,000원 절약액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파우치 구매. 우리 그 25,000원 상당의 화장품 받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모르는 것들도 있는데 그건 제 블로그에 올려져 있는 겁니다. 파우치 구매와 그리고 25,000원 상당의 화장품을 공짜로 줍줍할 수 있었는데요. 그거 해가지고 0원 지출의 파우치랑 25,000원을 화장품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국수도 제가 집에서 밥하기 싫어서 나가서 밥 사 먹었어요. 그래서 국수 비용 요즘 제 식비 값이 진짜 비싸더라고요. 9,000원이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책 5월 달에 제 책이 나와요. 쓴 지 벌써 2년이 넘은데 이제 책도 나오고 또 방송국에서 강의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유튜브 인플루언서도 제가 돼가지고 돈요정 밍키언니라고 치면 이렇게 인물 검색에 뜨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거 하려고 프로필 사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헤어, 그다음에 프로필 사진까지 패키지해서 네이버페이 8만원에 결제할 수 있는 그런 사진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동네 사진관이라고 전국에 체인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네이버페이 결제해서 8만원으로 이렇게 사진을 예쁘게 찍었습니다. 예쁘게 잘 나왔죠. 네. <laughs> 이날 그 포리얼님 만날 날이에요. 근데 포리얼님 만나기 전날에 제가 피자 치킨을 먹어가지고 얼굴이 엄청 빵빵하게 <laughs> 했었는데 사진으로 잘 커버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 얼굴이 아주 터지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주유 쿠폰비 지출 발생한 거 있었고 주유비 200원 추가 결제해야 되는 거 100원씩 결제해서 200원 지출이 있었고요. 이마트에서 우리 매일매일 이거 적립받고 있잖아요. QR코드 해가지고. 그리고 신규 가입하면 진라면 한 봉지 무료 5봉지가 세트인 거 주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저는 신규는 아니고 이미 고인물이기 때문에 이마트 룰렛 돌린 거 가지고 이날까지만 결제하면 100% 임원이 쓴 거 다 다시 돌려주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 제가 공유해드린 거죠. 그래서 얼른 이마트 가가지고 라면하고 브로콜리하고 브로콜리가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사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젤네일, 이거 젤네일 이벤트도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렸던 건데 그거까지 get했고요. 리더스 코스메틱도 화력이 좋았어요. 제가 정말 급하게 커피숍 들어가가지고 찍었던 건데 화력이 좋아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 젤네일 온 게 너무 예쁜 거예요. 막 반짝반짝 블링 블링 해가지고 여름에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그래서 또 몇 개를 get했습니다. 친정 간 김에. 제가 손톱이 약간 울퉁불퉁해요. 약간 예전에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어가지고 일반 스티커를 붙이면 그게 다 울거든요. 그래서 대싱 디바라든지 아니면 진짜 젤네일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요 받은 거는 약간 진짜 젤네일처럼 도톰하고 스티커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잘 쓸 것 같아서 여러 개를 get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비 제 거 나갔고요. 그리고 포리얼님 만나냐고 지하철 타러 갔거든요. 그래서 그 지하철 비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PC, 그리고 PC비, TV비, 그리고 정수기 비용까지 33,930원, 정수기 4,900원 지출이 있었고요. 정수기 비용은 저희 집은 다 냉온수만 되는 거예요. 얼음이 안 돼가지고 얼음은 직접 얼려서 마시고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그 와이드 앱에서 그 여름용 출퇴근용 신발 지금 신고 있는 게 약간 겨울용이어가지고 재질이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울 것 같아서 편하게 신을 만한 신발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건데 괜찮아요. 약간 밑에가 너무 하얀 게 조금 그렇긴 한데 남편이 너무 좋아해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와이드에서 이거 샀고요. 또 머리띠도 하나 샀어요. 그리고 굿빙고 7,000원만 쓰면 7만원 상당의 랜덤 박스를 받을 수 있는 굿빙고, 이것도 제 블로그에서 다 릴레이도 하고 했죠. 근데 요게 지금 빨리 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그래서 오징어 튀김 100원에도 살 수 있어서 그래서 요거 8,100원, 저는 조금 넘는 거 해서 8,100원 결제를 했고요. 통행료, 저희가 약 그 평일에 시댁에 갔다 왔어요. 근데 시댁이 저기 밑에 지방이거든요. 그래서 통행료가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통행료가 2,000원, 8,600원, 10,600원 정도가 나왔고요. 주차비도 또 있었고, 그리고 저희 집은 말일에 항상 이렇게 가계부를 쓰고 나서 가계부에 대한 공유하는 시간을 꼭 가져요. 그게 뭐 집에서 외식하는 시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밖에 나가서 외식하는 시간일 수도 있는데요. 이번 달에는 저희가 페이코인 치킨 이벤트, 굽랩 치킨 이벤트, 그리고 굽랩 피자 이벤트. 그래서 이번 달 총 지출은 조금 높았어요. 평소보다는. 관리비 얘기를 안 했군요. 관리비도 10만 6,400원 떨어지진 않습니다. 제가 전기세가 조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평소보다. 제가 집에서 이렇게 컴퓨터를 계속 예전보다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총 지출은 42만 6,565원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평소에 저희 집 예산이 40만 원인데 지금 26,000원이 오버가 되었어요. 근데 그래도 나름 만족합니다. 뭐 조금 오버되면 어떤가요? 40만 원이란 예산이 굉장히 빠듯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저는 만족하고요. 지출 상세 내역을 살펴보면 일단 식재료비가 조금 이번 절에 곱창도 좀 사고 곱창 이벤트도 있어가지고 곱창도 제가 1,000원 적립금 다 쓰고 1,000원 <laughs> 4만원어치를 1,000원에 샀는데 그것도 있고 뭐 해가지고 마이너스 3,000원이 떴습니다. 그리고 외식비는 잔액이 5,000원 사수 그대로 됐고요. 간식비도 1,000원 지출밖에 없었고, 그런데 제 용돈이 제가 요 헤어 메이크업 그걸 해가지고 8만원 지출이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비용이 좀 꽤 컸어요. 나머지는 거의 다 예산 안에 잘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5월 달에는 이미 지출이 폭탄으로 예약입니다. 치과 치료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건강검진도 5월이나 6월쯤에 받아야 될 것 같고, 차가 그동안 계속 미루던 차가 수리랑 엔진오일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카닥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리 견적만 내도 10,000원 할인 쿠폰을 줘서 엔진오일을 조금 저렴하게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신청해 놨습니다. 네, 그리고 다이어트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 너무 살이 많이 쪄가지고 그 아이투 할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옷이 안 맞아가지고 뒤에 지퍼를 다 열고 <laughs> 찍었어요, 사진을. 그래서 5월 달에는 아마 다들 다이어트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선착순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밍키 언니 가계부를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 칸에 더 폼이 있어요. 거기에 고르셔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축률이 이렇게 40 얼마를 썼게 됐고요. 4월달 수입 면에서 보면 4월 수입이 역대급 정말 있을 수 없는 <laughs> 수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수입이 저희 집이 많은 집은 아니에요. 그런데 왜냐하면 저희가 코인 투자를 조금 했습니다. <laughs> 근데 코인 투자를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정말 쫄렸습니다. 이게 코인 투자 수입이 이번 달에 2천만 원이 넘었어요. 근데 요게 남편이 예전에 사놓은 그 코인이 막 엄청나게 떡상을 해서 제가 모르던 코인인데 어플을 깔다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 정도 예전 회사에서 발행한 코인인데 사놨는데 그게 엄청 떡상을 해서 10배 이상의 수입을 <laughs> 보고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좋긴 했는데 다시는 모르게는 투자 안 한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그리고 나머지 코인 투자는 기존에 제가 계속 모아놨던 뭐 좁쌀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다 모아놨던 수입 판매만 해놓고 통장 출금을 안 해놨던 그 돈 가지고 고팍스 업비트에 있는 돈 가지고 약간의 비트코인을 샀다가 <laughs> 판매를 해서 시세 차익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시세 차익 비용이 약 800만 원 정도 발생이 했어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남편 월급 수입, 그리고 제가 주 5일 일하고 또 주말에도 제가 알바를 하고 있어요. 그 알바 수입 기분 전환할 겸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식 수입, 그리고 뭐 재테크 강의료 제가 강의하고 있으니까 그 강의료 수입까지 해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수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있을 수입은 다시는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맞벌이 신혼부부인 치고는 꽤 수익이 높은 편이에요. 아마 평균이 700, 한 800 요 정도 되는 건데 저희가 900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100 정도 높으니까 꽤 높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 투자 수입, 코인 투자 수입이 붙어가지고 엄청 컸습니다. 또 제가 지금 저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돈 많이 번다고 자랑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항상 가계부를 찍을 때 고민이 돼요. 제 가계부는 이미 완성형 가계부라고 생각이 돼서 자랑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드실까봐. 그런데 또 안 올리려니 구독자님들이 제 가계부 보고 많이 도움이 된다, 자극을 받았다 라는 긍정적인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용기 내서 저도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자랑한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제가 정말 120만 원 월급부터, 그리고 남편하고 결혼했을 때 둘이 힘을 합쳐서 시작했고, 그런 걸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다 공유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작년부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계속 공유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같이 성장해간다 그런 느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푼돈 모아 목돈 다 같이 함께해요. 안녕!